대구 북구 주택가의 이슬람 사원 건축 공사가 인근 주민들의 반발로 두 달째 중단되고 있습니다. 관할구청이 중재에 나서고 있지만 양측의 입장차가 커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박정 기자입니다.
대구 북구의 한 주택가입니다. 좁은 골목에 두 달째 공사가 중단된 이슬람 사원 공사 현장입니다. 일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담벼락도 없이 인접한 주택 한가운데 사원 건축이 시작되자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면서 관할 구청이 공사 중단을 명령했습니다. 주민들은 사원이 들어서면 이슬람 교도들이 몰려 이 지역이 슬럼화될 것이라며 건축 허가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교회가 들어오든지 뭐 사찰이 들어와도 무조건 반대합니다. 더군다나 또 뭐 삼 년 오 년 전에 이 동네가 슬럼화 된다 하는 거.
공사 중단 사태가 길어지자 갈등은 지역사회로 번지고 있습니다. 지역 인권단체들은 정당하게 건축 허가를 받은 공사를 막는 것은 특정 종교에 대한 차별이자 인권 침해라며 공사 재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신도도 한국 사회의 주민이자 시민이며 헌법이 부여한 시민권을 누려야 할 권리가 있으며 대구북구청은 이를 보장해야 할 의무가 있다.
이에 대해 대구 북구청은 인근 주민들의 반발이 큰 데다 건립 후에도 민원 발생 가능성이 커 주민과 협의가 필요하다며 공사 중단 명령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지난 삼월에 이어 이달 중에 다시 한번 건축주와 주민의 의견을 조율하는 자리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양측의 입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어 해법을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TBC 박정입니다.